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갱년기로 접어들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증상 중 하나가 상체는 후끈거릴 정도로 열이 나고 땀이 나서 에어컨을 켜야 할 정도지만 하체는 무릎부터 발까지 시리고 한기를 느끼는 갱년기 조열증입니다. 이렇게 상체로는 열감이 느껴지는 반면 하체는 추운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상열하한이라고 합니다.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지면서 기혈도 부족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져 상열하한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오장육부의 균형이 깨져 어느 장부의 기능이 약해지면 해당 부위의 진액이 부족해지면서 허열이 생깁니다. 열은 주로 위로 올라가면서 아래로는 잘 내려가지 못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상체는 가슴이 답답하고 얼굴로 열이 올라 빨개지고 땀이 나는데 아랫배는 냉증이 생겨 배탈이 자주 나기도 하고 허리나 무릎, 다리 같은 부위가 시리게 됩니다. 혀를 보는 설진을 해보면 갱년기 상열하한증이 오장육부 중 어느 장부의 문제로 생기게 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혀끝이 빨간데요. 혀끝은 심장의 건강 상태가 가장 잘 드러나는 곳으로 심장에 열이 있으면 혀끝이 빨개집니다. 이런 경우 평소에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거나 가슴이 빠르게 두근거리고 심장 뛰는 소리가 귀에 들릴 정도로 크게 느껴지거나 조그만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고 이유 없이 불안, 초조감을 느끼면서 잠을 쉽게 들지 못하고 자다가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심장의 열은 소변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긴장했을 때 소변을 자주 보거나 야간뇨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혀뿌리 백태가 노랗게 되거나 돌기가 올록볼록하게 올라온 모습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이는 하체 쪽의 냉증이 심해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갱년기 상열하한증은 몸 위의 열을 하강시켜 아랫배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순환치료가 필요한데요. 오늘 보신 혀사진의 경우 심장에 열이 있기 때문에 심장의 열기를 식혀주는 것과 함께 부족한 기운과 진액을 보충해주는 치료도 같이 하게 됩니다. 실제 치료에서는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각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갱년기 증상이나 상열하한에 관한 자료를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